네, 이 시간 오늘은 복이 있는 사람이 누리는 특권이라는 제목으로 짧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먼저 시편 일 편에서 저자는 이 일 편 한 장에 이제 서로 상반되는 두 갈래의 인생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과 삼 절까지는 복이 있는 사람은 이러이러하다, 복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간다라고 말하면서 복된 인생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에서는 악인은 그렇지 않다, 즉 복된 인생과는 전혀 상반된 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이 두 가지의 상반된 이야기 가운데 무엇보다 일 절과 삼 절 말씀에 나와 있는 이 복된 인생, 복이 있는 사람의 인생에 관련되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먼저 시인은 일 절에서 복이 있는 사람이, 어, 사람은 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아, 참 저 사람 복이 많다, 복이 있다 라고 할 때 어떠한 사람을 두고 이야기를 합니다, 합니까? 흔히 우리는 물질이 많아서 그 삶이 풍요롭거나 부유한 사람, 아니면 하는 일마다 잘 되어서 번영하는 사람, 그도 아니면 몸이 건강한 사람, 또한 장수하거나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이러한 사람들을 보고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나 싶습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는 복은 성공이나 번영이나 뭐 건강과 장수 등과 관계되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말고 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어떤 개념이 있을까요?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는 이 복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에 두 가지의 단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같은 복이지만 조금 개념이 다른 거예요. 하나는 어떠한 단어냐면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단어 하나는 아쉬브라는 단어예요. 먼저 바라크라는 단어는 축복하다, 그리고 복을 빌어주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기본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 유익한 능력을 부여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그 사람을 유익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방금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성공과 번영, 건강, 장수 등을 이야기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도 이러한 것을 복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복을 줄 때 이렇게 건강을 주시기도 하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기도 하고 재물을 주시기도 합니다. 이러한 단어를 쓸 때 바라크라고 쓰여요.
그럼 또 다른 하나는 무엇이냐? 아쉬브라는 말인데 이것은 앞선 단어와는 복은 복이지만 조금 다른 개념을 갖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보호 아래, 보호 아래 있는 행복한 그 어떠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단어가 의미하는 복은 어떠한 것을 소유하거나 삶이 형통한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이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 사람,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본문에서 말하는 복은 어떠한 단어가 쓰였을까요? 바로 아쉬브라는 단어가 쓰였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사람은, 이라는 사람은 막 돈이 많거나 건강하거나 장수하거나 잘 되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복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사람은 이러이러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합니까? 저희는 모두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믿으십니까? 저희는 누가 뭐라고 해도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을 얻었고 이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면 때로는 삶이 풀리지 않고 원치 않는 어려움이 생기고 예기치 못한 아픔이 찾아와서 나는 복이 없는 사람이 아닌가, 나는 비굴한 인생이 아닌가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바라크와 같은 복은 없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복이 있는 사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가 뭐라고 해도 그리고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와도 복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 저와 여러분과 같은 사람들을 품어주시고 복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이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특권을 부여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삼 절에는 그 특별한 특권들이 나와 있는데요. 세 가지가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있는 사람에게 어떠한 특권을 주셨는지, 첫 번째는 하나님은 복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 절 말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결코 누릴 수 없는, 하나님께만 속한, 하나님께 속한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즐거움을 얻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너무나도 가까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너무나도 쉽게 말씀을 접하, 접하다 보니까 우리는 종종 이것을 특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매우 특별한 특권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만이 그리스도의 어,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 여러분, 저와 여러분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특별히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즐거워한다는 게 아니라 오직이라는 단어를 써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즐거움의 근원을 아주 다양한 곳에 두고 있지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말씀을 통하여 그렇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깨닫게 됐지만, 그런데 오늘날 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즐거움을 얻지 못하고 있을까요? 물론 이 가운데는 말씀을 통하여 즐거움을 얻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도대체 시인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무엇보다도 관계의 그 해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워지려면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연인 관계를 한번 보십시오. 연인이 마냥, 연인이 서로 만날 때 마냥 즐거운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 상대방이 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특별한 대화가 아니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해도 재밌고 어떤 말을 해도 즐겁고 어떠한 이야기가 나와도 그 시간이 기다려지고 즐거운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관계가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사랑하지 않고 의심이 생기고 불편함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 그러면 또 어떠합니까? 그 자리는 결코 즐거울 수가 없습니다. 그것만큼 불편한 자리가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식어져 버렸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즐거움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를 피하게 돼버린다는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과의 관계가 식어버린 사람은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아예 읽지 않습니다. 사랑의 마음이 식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궁금하지도 않습니다. 즐겁지 않으니까 오히려 다른 곳에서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이 말씀을 읽더라도 말씀에 대해, 말씀을 대할 때에 기쁨이 아니라 즐거움이 아니라 딱딱하게 대한다는 거예요. 사랑이 식어져 버리니까 말씀을 듣거나 읽을 때에 이 말씀이 주는 그 의미와 그 말씀을 통한 즐거움을 찾기보다는 시간을 체크하게 됩니다. 한 장 읽을 때에 몇 절이나 되는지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저도 이런 경험이 종종 있는데요. 말씀을 작정하고 읽을 때 어느 날은 이렇게 시편과 같으면 굉장히 짧잖아요. 세 장을 읽기로 했을 때 딱 짧은 말씀을 볼 때는 기분이 좋을 때도 있는 그 순간, 그리고 어느 날은 같은 한 장인데 말씀 구절이 너무 길면 어우 이렇게 숨이 막히는 그 순간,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사랑의 마음이 식어져 버린 채 종교적인 의무만 행하, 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경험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다른 것, 어떠한 것 다 제쳐두고 이 사랑의 마음을 회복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즐거움을 얻고 기쁨을 얻고 위로를 얻고 싶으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랑을 회복하면 됩니다. 그 특권을 누리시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어, 말씀을 가지고 밤낮으로 묵상할 수 있는 특권을 얻어, 얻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밤낮은 실제 밤낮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밤낮이라는 의미는 인생 전반을 의미합니다. 나의 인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이 있는 사람의 인생이라는 그 긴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할 수 있는 특권. 우리가 묵상함으로 그 말씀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묵상하다라는 말은 읊조리다, 반복하다, 곱씹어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수많은 풍파, 어려움, 다양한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곱씹어보고 반복해서 읽다 보면 이전에는 발견할 수 없었던 그 놀라운 위로를, 놀라운 기쁨을, 놀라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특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이에요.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도록 그리고 통치하도록 하십시오. 이런 놀라운 특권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복 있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특권을 주셨을까요? 두 번째, 하나님은 복 있는 사람에게 죄를 멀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죄를 멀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어요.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자, 세상 사람들은 결코 죄를 멀리할 수 없어요. 죄에서 자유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몸부림치고 아무리 애써도 결국 다 죄 아래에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복 있는 사람은 그 죄, 죄의 길에서 벗어나 멀리할 수 있는 특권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지만 죄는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해요. 유혹합니다. 계속 죄를 지으라고 우리를 이렇게 혼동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특권으로 말미암아 이 죄에서 멀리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시인은 일 절에서 세 가지의 금지사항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자, 악인들의 꾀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여호와께, 여호와께 그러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태도를 말해요. 하나님께 그 인생을 두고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사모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하는 태도, 그것이 바로 악인들의 꾀라는 겁니다. 그리고 죄인들의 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대놓고 거역하는 태도를 말해요. 그냥 나의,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역하는 순간이 아니라 대놓고 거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만한 자들의, 오만한 자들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고집스럽게 거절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자들을 비웃는 태도를 의미해요. 이 세 가지 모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으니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과의, 하나님과의 어떠한 관계도 없으니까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거나 묻지도 않고 또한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뜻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그것을 비, 어, 거절하고 비웃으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권으로 말미암아 이 죄악에서 멀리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 안에 이 옛사람을 경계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죄, 이 악인들과 죄인들과 오만한 자들, 즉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이 자들의 모습을 어, 거부하고자 여러분들은 여러분 안에 있는 옛사람을 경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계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경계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내 인생을 하나님께 묻지 않고 걸어갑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해요. 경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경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애쓰지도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반대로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경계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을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죄와 멀리 떨어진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윗 왕의 그 역사, 그 인생을 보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 제가 올라갈까요? 하나님, 제가 전쟁을 치를까요 말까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끊임없이 그 삶은 묻고 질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달은 다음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다윗 왕은 유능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물으며 어, 질문하며 아뢰며 순종하며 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특권을 누려서 죄와 멀리 떨어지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복 있는 사람에게 어떠한 특권을 주셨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복 있는 사람에게 그 삶을 통해 열매 맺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 삶을 통해서 열매 맺는 특권을 주셨어요. 삼 절 말씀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이 열매를 맺고도 맺고 싶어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도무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속해 있는 복이 있는 사람은 그 영이 소생하고 열매 맺는 삶이 가능합니다. 삼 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서 시내는 자연스럽게 자연적으로 생긴 강이나 그 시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내는 물이 풍성히 저장되어 있는 항상 흐르는 인위적으로 만든 물줄기를 의미해요. 이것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가뭄이 일어나도 이 물줄기는 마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생긴 그 물줄기는 비가 오지 않거나 가뭄이 들 때는 마를 수밖에 없지만 여기서 사용한 이 인위적인, 인위적으로 만든 이 물줄기는 결코 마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이 시냇가, 이 풍성한 은혜는 결코 마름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안에 거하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 특권을 누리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보니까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나무는 자기 스스로 이곳에 심겨질 수 없는 존재예요. 자기가 아무리 애쓰고 자기가 아무리 노력해도 좋은 곳에 자기가 심겨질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손길이 있어야지만 이곳에 심겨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복 있는 사람은 마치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잡아서 이 시냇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정말 그렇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고 멸망하고 메말라 있는 우리의 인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잡으셨어요. 그리고 그 나무를 시냇가에 심으신 것처럼 우리를 주께 가까이 그 안에 거하게 만드셨습니다. 사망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어떤 은혜를 주셨냐? 열매 맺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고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신약에 나와 있는 성령의 열매와, 열매와 비슷한 양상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열매는 맺어가지만 결국 맺게 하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를 그곳에 있게 하신 분도, 나를 자라나게 하시는 분도, 나를 변화시키시는 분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 안에 거하고자, 그리고 그 하나님과 더욱더 깊이 교제하고자 힘쓰고 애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를 더 깊이 유지하고자 몸부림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여러분의 삶에 열매 맺는 특권이, 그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놀라운 세 가지 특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말씀이 가까이 있는 것은 그냥 흔하게 가, 가지고 다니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즐거움을 얻으라고, 기쁨을 얻으라고 주신 겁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주, 즐거움을 이 말씀을 통해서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묵상을 하고, 어, 묵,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하고 위로, 위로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정말 어, 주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이 죄를 멀리하고 끊임없이 주님 앞에 순종하고자 애쓰기를 바라며, 그리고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